예, 안녕하세요. 무도인 귀촌일기입니다. 우리 산삼이 어제 줬던 멧돼지 빽다고 여기 밤새 파묻어놨네. 나 다 먹었는 줄 알았디만. 야, 언제? 예, 먹어. 이거 보십시오. 이렇게 큰 거를 다 먹었나 싶었더니 파묻어놔. 먹어 갖고 놀아. 묻지 말고. 에이, 숙성시키 먹을라 했디만 들키뿐네. 그것. <laughs> 먹어. 물 좀 줘야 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아이고, 얼마 전에는 저희들이 대구 갔다 왔더니 여기 이 정원석에다가 어머니가요 시멘을 여기 발라놔놨어요. 몇 개에다가. 아, 막 오자말자 또 잔소리를 좀 했네. 여기 저 마을 길을 그 옆에 좀 확장한다고 그 시멘이 <clears throat> 레미콘차가 왔는데 그거가 또 좀 얻어 오셔가지고 시멘을 발라 놓으셔가지고 제가 또 잔소리 좀 와서 했습니다. 아이, 물 먹어. 네. 우리 산삼이 뭐 애견가 여러분들은 대충 아시겠지만 이 사료도 비싼 겁니다. 작을수록 비쌉니다. 작을수록 단백질 함량이 높거든요. 털이 윤기가 잘잘 나잖아요. 뭐 어쩌라고. 간식? 간식 거 있네. 멋지잖아, 간식. 간식 최고죠. 네. 멧돼지 다리. <laughs> 원래는 저쪽에, 예, 경운기 세워놨는데 저쪽에 해놔놨는데 추울까봐 요, 집 옆으로 요래 옮겨놔놨어요. 옮겨놓고 여기 창고도 있고 뭐 여기 아 카페트를 저기 깔고 자라고 이렇게 해놔놨는데 막 자꾸 물고 나옵니다. 이거. 좋은 방법 아시는 분 있습니까?
여기 요래 딱 해놔놓으면 따뜻하게 자고 좋을 낀데 새끼가 이렇게 합니다. 여기 바이크반인데 내 에마 이거 먼지 다 타면서 내가 옆에 집을 옮겨 놔줬는데 이지랄병 합니다. 에휴. 네. 마당은 저희들이 3월 3일 날 귀촌해서 공사를 11월쯤 했는데 마당에 상추도 나고 뭐 곰보 배추도 나고 정신없습니다. 여기 처음에는 <clears throat> 이쪽 부분으로 여기 양쪽 지붕에서 물이 막 떨어져 가지고 길이 막 잔디가 막 파였었어요. 그래서 제가 자갈을 좀 이래 갖다 나가 흙이 안 쓸려 내려오도록 이래 하면서 잔디들이 자리를 지금은 잡았어요. 예, 밑에 파보면 막 자갈 보이시죠? 예. 자갈들이 많아요. 잔디는 한 1년 정도 하니까 자리를 다 잡았습니다. 다 잡았는데 지금 이제 흙처럼 이래 군데군데 이런 데는 뭔가 하면은 잔디가 다 자리를 잡았는데 평탄화가 좀 덜 돼 가지고 좀 잔디가 있는 데는 좀 있고 없는 데는 좀 파져나가고 해가지고 비가 이렇게 많이 오면 좀 쓸려 나가고 해서 이런데 제가 경운기로 황토를 좀 갖다가 이 평탄화를 좀 했어요. 그랬더니 땅이 얼었다가 녹았다가 하면서 지금 이제 자리를 잡아가고 있습니다. 그래 내년에는 조금 더 마당이 예쁘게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이 돌도 처음에는 좀 많이 흔들거렸어요. 흔들거렸는데 지금은 뭐 저희들 차만 이제 제 거 승용차도 큰 차가 들어와도 돌이 흔들리지 않습니다. 예, 짱짱하게 자리를 잡았습니다. 예. 아, 이거 보고 속상해 가지고 아니 뭐 일부러 뭐 제주석 비슷한 화산석 같은 걸 가져가 왔다 깔아놨는데 여 시멘을 치발치발 해놔놨습니다. 되겠습니까? 예, 요 의자는 당근마켓에서 두 개 2만원 주고 샀습니다. 이 지붕도 노랗고 해바라기도 노랗고 그냥 뭐 좀 어울리는 것 같아 가지고 저쪽에 원래 이렇게 자리 잡고 숯불 피우고 놀았는데 요즘 추워 가지고 이쪽에 여기 양지 바른 데 쪽으로 여기로 옮겨 가지고 아침에 해바라기도 하고 뭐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예, 오늘 하루도 멋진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. 예, 감사합니다.